네, 안녕하십니까. BMW 신차 맛집의 BMW 태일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바로 11월 달에도 핫했던 XM 셔틀카입니다. 네, 11월 달에 굉장히 많은 문의를 주셨고 대표님들과 원장님들께서 정말 많이 찾아주셨던 XM 차량 화이트 컬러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블랙 라벨의 샤킬 오렌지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이제 11월 달 네 번째 출고 차량인데요. 정말 이쁘죠? 그래서 색상 같은 경우는 대표님들께서 드라이빗 그레이, 뭐 블랙 이런 어두운 계열을 좀 많이 선호하시는 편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요코 그린 그레이도 시그니처 컬러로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고요. 이렇게 화이트도 정말 컬러가 이번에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쪽 휠 보시면은 이렇게 22인치 휠 채택되어 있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계속 다르더라고요. 이거는 요코하마가 채택이 되어 있고, 삐레리가 들어오는 것도 있고, 좀 이렇게 들어오는 것마다 달라서 이렇게 확정드려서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PHEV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라 이렇게 충전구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 12월 달에 또 출고하게 되시면은 25만원 충전카드 같이 지급하고 있으니까 요 점 참고하셔가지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보시면은 네, 샤킬 오렌지 시트는 이런 느낌으로 쫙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내부가 정말 이쁘죠. 이렇게 XM 시그니처 컬러인 샤킬 오렌지 시트와 이렇게 XM인 마크까지 확실하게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은 이렇게 M1, M2 individual로 대표님께서 원하시는 걸로 세팅하셔가지고 데일리와 그다음에 M 모드 둘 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후진되어 있어서 기어 보시면은 M 기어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멋스러움을 나타내주고 있고요. 앞쪽은 카본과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최고급 사양인 바울스 앤 윌킨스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제원 같은 경우는 제 앞선 영상에 다 들어가 있고요. 제가 더보기에 남겨드릴 테니까 그쪽에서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XM의 특이한 점은 1열과 2열 시트가 다르다는 점입니다. 1열은 운전자와 조수석에 좀 스포티함을 더 강조한 시트가 채택이 되었다면, 2열은 정말 편안하고 푹신한 그런 시트를 채택을 했는데요. 보시기만 하셔도 굉장히 푹신할 것 같이 생기지 않으셨나요? 승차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승차감이 너무나도 좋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앞쪽에 히든 공간으로 해서 이렇게 액세서리 달 수 있는 공간과 C타입 충전 단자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XM 같은 경우는 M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2열에 블라인드는 안 들어가고 내부적으로의 썬루프도 빠져 있다는 점은 꼭 참고하시고요. 네, 블랙 라벨이지만 이렇게 뒤쪽에는 골드가 같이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트렁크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골프백 4개 전부 다 실리고 있고요. 이렇게 백이 같이 다 나갑니다. 요 백 열어보시면은 저희 충전하실 수 있는 단자와 이렇게 그 25만원 카드 들어있는 차지비 카드, 그 다음에 220V로 충전하실 수 있는 선, 그 다음에 이렇게 쿠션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같이 꼭 제가 챙겨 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요 위에 있는 트렁크 luggage는 이용 안 하실 때는 힘으로 그냥 빼셔가지고 따로 보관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XM 같은 경우는 퀵 트렁크 모션은 빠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위쪽에 버튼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후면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XM 차량 11월 달과 마찬가지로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은데요. 11월 달과 마찬가지로 12월 달에도 동일하게 진행이 되고요. 기본 프로모션에 더해서 셔틀카 지원금 색상에 따라 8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이번엔 좀 나눠지게 됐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재구매 있으시면은 2%, 거기다 추가적으로 법인 구매하시면은 7% 들어갑니다. 그래서 총 9%가 더 들어가게 되고요. 재구매가 없으시다고 하시더라도 대표님들께서 법인 구매하신다면은 7%, 신차가의 7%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레이드인 같은 경우 차량에 따라 또 상이하게 달라지지만 BMW 같은 경우는 3% 더 들어가게 되고, 나머지 차량 같은 경우는 문의 주시면은 1%에서 2% 더 가능하시니까 이 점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편하게 위쪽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11월 달에 정말 XM 셔틀카 제가 아마 가장 많이 팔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믿고 맡겨주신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드리고, 이미 12월 달도 저희가 계약 벌써 2개 받아놨으니까 대표님들 꼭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12월 달 XM 셔틀카 같은 경우는 전부 블랙 라벨로 나오게 됐고요. 대표님들께서 원하시는 색상이 없으실 수도 있어요. 빠르게 문의 주셔야지만 그 색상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편하고 빠르게 문의 주시고요. 이렇게 이 좋은 기회에 좋은 차량, 좋은 금액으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BMW 신차 맛집의 BMW 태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